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JRPG 영웅전설 하늘의 궤적 First Chapter, 일명 하궤 퍼스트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게임은 팔콤의 전설적인 궤적 시리즈의 시작이자 지금까지 이어지는 대서사의 첫 장이에요. 요즘처럼 속도감 넘치는 게임이 많지만 이 작품은 이야기 하나로 사람을 붙잡는 힘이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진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느껴지는 그런 RPG예요. 하늘의 궤적의 무대는 리베르 왕국이라는 평화로운 나라입니다. 이곳엔 브레이서라고 불리는 의뢰 해결사들이 활동하고 있는데 사람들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이들이죠. 우리의 주인공 에스텔 브라이트는 밝고 단순한 성격의 소녀예요. 활달하고 솔직하고 가끔은 너무 앞서 나가지만 그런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언제나 차분한 소년 요슈아 브라이트가 있습니다. 겉보기엔 완벽한 모범생이지만 어딘가에 깊은 어둠이 있는 인물이죠. 이 두 사람이 브레이서가 되기 위해 전국을 여행하면서 다양한 사건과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늘의 궤적은 단순히 퀘스트를 깨는 게임이 아니에요. 리베르라는 세계 자체가 정말 살아있습니다. 마을 주민 한 명 한 명에게 사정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NPC들이 대사를 바꾸고 생활이 변해요. 그걸 보고 있으면 내가 진짜 이 세계에 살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듭니다. 스토리는 처음엔 소소하게 시작합니다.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아주거나 도둑을 잡거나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상이죠. 하지만 점점 국가적인 음모가 드러나고 리베르 왕국 전체를 흔드는 거대한 사건으로 발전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요슈아의 과거가 서서히 드러나죠. 그 비밀이 밝혀질 때의 충격과 엔딩에서의 감정 폭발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귀여운 소녀 소녀의 모험담 같던 이야기가 마지막엔 운명과 구원의 서사로 바뀌어요. 전투는 턴제지만 굉장히 전략적이에요. 기본은 AT 시스템이라서 턴 순서와 위치, 범위를 고려해서 싸워야 합니다. 쿼츠 시스템을 이용해서 캐릭터의 마법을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는데 이걸 연구하는 재미가 정말 커요. 예를 들어 쿼츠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속성의 마법을 쓸 수 있죠. 보통 이런 시스템은 복잡하긴 마련인데 하늘의 궤적은 이해하기 쉽게 설계되어 있어서 RPG 초보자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진짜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음악이에요. 팔콤의 사운드팀 JDK가 만들어낸 곡들은 지금 들어도 전혀 촌스럽지 않습니다. 전투 테마 Sophisticated Fight, 감동적인 명곡 은의 의지, 마을의 따뜻한 분위기를 표현한 Rock on the Road 같은 곡들은 플레이어의 감정을 완벽하게 끌어올려줍니다. 특히 엔딩에서 Stars of the Musician이 흐를 때 정말 그 여유는 말로 설명이 안 돼요. 그 순간은 이야기와 음악이 완벽히 하나가 되는 체험이죠.
그래픽은 지금 기준에선 오래됐죠. 하지만 도트와 3D를 섞은 그 특유의 따뜻한 느낌과 캐릭터 일러스트의 감성이 진짜 좋습니다. 모든 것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만큼 정감이 있어요. 대사 한 줄, 표정 하나에도 캐릭터의 인성이 느껴지고 그걸 통해 플레이어가 점점 이 세계에 정이 들어버립니다. 하늘의 궤적 일레스트의 가장 큰 특징은 느림의 미학이에요. 요즘 게임처럼 화려하게 폭발하거나 초반부터 긴박한 사건이 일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그 대신 캐릭터들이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가고 한 걸음씩 성장하는 과정을 정말 세밀하게 보여줍니다. 이게 나중에 세컨 챕터에서 폭발적인 감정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하늘의 궤적은 단독으로 봐도 훌륭하지만 시리즈 전체로 보면 이건 하나의 거대한 소설 같아요. 결국 이 게임의 본질은 사람입니다. 에스텔이 보여주는 따뜻한 긍정, 요슈아가 짊어진 상처, 그리고 그들을 지켜보는 주변 인물들의 진심 어린 관계들. 그게 하늘의 궤적을 단순한 RPG가 아니라 감정의 여정으로 만들어줍니다. 정리하자면 하늘의 궤적 퍼스트 챕터는 지금 봐도 전혀 퇴색되지 않은 명작이에요. 탄탄한 세계관, 완벽한 캐릭터성, 그리고 감동적인 스토리, 모든 게 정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텍스트가 많고 템포가 느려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느린 템포를 견디고 끝까지 가면 정말 내 인생 게임 하나 늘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하늘의 궤적 퍼스트 챕터는 시작일 뿐이에요. 이제 세컨 챕터로 가면 진짜 폭풍이 몰아치죠. 이 시리즈를 처음 하신다면 일레스트에서 절대 멈추지 마세요. 그 감정의 완성은 세컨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하늘의 궤적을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이제 한번 리베르 왕국으로 여행 떠나보세요. 그곳엔 잔잔하지만 깊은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